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2장입니다. 찬송가 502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19절, 20절은 상당히 어려운 구절입니다. 19절, 20절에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 한 구절만 떼고 보면 마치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셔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마는, 이런 어려운 구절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앞뒤 전체적인 흐름의 맥락을 한번 봐야 되고, 그리고 성경에 있는 많은 진리들을 그대로 가로 세로로 엮은 우리 교리, 그것을 왜냐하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구절이 나왔을 때에 그것들을 다른 구절 성경 전체적인 맥락으로 잘 정리한 것이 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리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본문의 전후 맥락을 생각하면 우리가 다른 억측을 피할 수 있고 또 성경적인 해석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앞뒤 흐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그 고난을 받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소망을 삼아 우리가 끝까지 잘 견디자. 그리고 세상의 제도와 권력자들이 우리가 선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박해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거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 고난을 받고 우리의 목숨을 그렇게 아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의 목숨도 내어놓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흐름으로 볼 때에, 자, 18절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셨다. 이게 단번에라는 것이 히브리서에도 나오는데, 이 단번에라는 단어가 우리는 단번에 이러면 한 번을 생각하게 되지만, 이 헬라어 단어가 단번에, 단번에라는 한 번에라는 뜻도 있지만 단호하게라는 뜻도 있고, 이 헬라어 단어가 어디서 왔느냐를 찾아보니까 절대적으로 모든, 전부 이런 어원이 있었습니다. 모든, 전부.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렇게 단번에, 단번에라고 해석을 했지만 단번에라기보다는 우리 일상적으로 쓰는 말로 치면 한 번에라는 뜻이 아니라 한 방에라는 것이 훨씬 어감에 맞다고 보겠습니다. 한 번 했다라는 뜻보다는 한 방에 전부를 다 해결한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도 이 한 방에 죄를 위하여 최종적으로 완전하게 절대적으로 모두 전부 그렇게 해결하시는 죽음을 죽으셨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를, 자격이 없고 부족하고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고 하셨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죽음에 19절에 보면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근데 그러면 그 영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20절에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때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그러면 노아 시절에 심판을 받아서 전멸했던 그 사람들인가 보네. 근데 얘들이 그러면 심판을 받아서 지금 천국에 있는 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그때는 구원받은 인물들이 노아와 가족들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 영혼들이 예수님께서 옥에 가서 야, 내가 구원자다 했을 때 예수님 저를 믿어요 해서 다시 구원을 받느냐? 그건 아니다 이거죠. 그건 우리 전체적인 성경의 맥락과도 맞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전체적인 성경 맥락을 정리해 놓은 교리하고도 맞지 않습니다. 선포가 전도는 아닌 것이죠. 내가 승리하였고 구원을 완성하였다라고 선포한 것이 너희들도 구원받아라 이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후에 다시 구원받을 길은 없습니다. 사후에 다시 구원받을 길은 없습니다. 부자와 나사로 비유에서도 예, 너와 우리 사이에는 넓은 고랑이 있어서 여기서 저기로 저기 여기로 옮겨갈 수 없다 이랬고, 그래서 우리의 그 구원과 심판에 관계된 이야기를 보통 하게 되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도둑질을 하다가 잡혔어요. 그럼 도둑질을 하다 잡히면 이 사람이 재판을 받을 때까지 그냥 풀어두는 것은 아니죠. 도둑질을 하다가 잡히면 너는 죄인이다 해가지고 바로 철컹철컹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최후의 심판이 오기 전이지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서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죄인은 최후의 심판이 아니더라도 이미 예수님을 믿지 아니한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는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중에 최후의 심판에서 그렇게 결정하시는 건 뭐냐? 그게 이제 확정 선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놓고 노아의 때에 심판을 하셔놓고, 아, 그때는 내가 좀 잘못했네, 이제 다시 믿었으니까 내가 다시 올려줄게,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의 실수라는 얘기가 되죠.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지혜로우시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실수로 사람을 분류를 잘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말씀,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선포가 곧 전도이자 그들을 다시 구원, 사후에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니다, 이거지요. 부활 승리를 선언하시고 확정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전서의 맥락에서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아주 심한 고난을 받으시고 그것을 다 해결하시고 그리고 살아나셔서 승리를 선포하셨다. 이런 맥락이 여기에 맞는 맥락이죠. 그리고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21절에 이제 물, 세례 이 이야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뜬금없이 물이 왜 등장하느냐? 노아가 구원받을 그때에 불순종하던 자들은 심판에서 옥에 있는 영들이 되었고, 물로 말미암아 이제 방주가 뜰 때에 노아의 가족들은 구원을 받은 백성이 된 겁니다. 물로 말미암아 갈린 것이죠. 배는 떠오르고 예수님을 거부하던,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은 심판을 받았고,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노아의 배가 떠오른 것처럼 우리는 구원의 날이 되는 것이고, 그러지 아니하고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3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을 이미 받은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세례는 구원하는 편이라는 말이 성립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물이라는 것이 그렇게 해서 우리의 죄된 옛 성품은, 옛 인격은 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사는 그것을 결단하는 성도들 앞에서, 교회 앞에서 결단하여서 그 믿음을 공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의식입니다. 그런 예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라고 그렇게 그 예식을 제정하신 것이죠. 결단하고 그것을 교회에서 공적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교리에서는 보이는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들리는 말씀으로 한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 예식이 두 가지가 있으니 세례와 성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시고 세례를 주라 하셨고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고, 그래서 보이는 말씀인 이 두 가지를 제자들은 초대교회에서 날마다 떡을 떼며 그리고 믿는 자들이 더할 때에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예수님의 행적을 날마다 나누고 말씀을 들리는 말씀으로 선포하고 그것이 초대교회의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던 이 시절에 이 베드로전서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행적, 그 복음을 되새길 수 있도록 그렇게 언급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승귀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한 것처럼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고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서 지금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가지고 계신 권세를 가지고 최후의 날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신 후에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이 모든 권세와 능력을 다시 아버지께로 돌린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경에 기록한 모든 인간의 역사는 거기서 종료가 되는 것이죠. 심판하시고 불에 던질 자는 불에 다 던지고 하나님 나라에 드릴 자는 다 드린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아버지께로 돌리고 그럼으로써 이제 성경이 기록된 인간의 역사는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권세를 가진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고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복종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소망 안에서 모든 어려움과 그런 고통들을 견디고 이겨내고 설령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게 될지라도 우리는 이 복음을 안 믿는 자들에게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이고 또 우리가 이어받아야 될 신앙입니다. 오늘 우편함에 보니까 그 모 단체, 모 이단 단체에서 또 편지를 매주 보내옵니다. 매주 보내오는데 이제 뜯어보지도 않고 버리는데 오늘은 아예 봉하지도 않았길래 이렇게 딱 열어보니까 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 보고 이단이라 그러는데 누가 이단인지 성경 가지고 시험 한번 쳐봅시다. 50문제든 100문제든 칠 수 있습니다. 한 문제면 됩니다. 한 문제면. 그래서 성경에 보면 천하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그랬는데 너네 교주 걔가 과연 재림주냐? 이거 한 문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재림주다라고 쓰면 땡 틀렸다 이러면 되죠. 이게 지금 사람에게 미혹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재림주라고 하는 사람이 벌써 우리나라에 몇십 명이 되는데 재림주라고 붙이려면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을 심판하고 끝냅니다. 저렇게 살아가지고 가평의 호숫가에 저택 만들어 놓고 호의호식하고 뭐 이런 짓을 안 합니다. 끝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모든 권세와 정사와 이런 것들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용과 짐승과 그의 추종자들을 영원한 불못에 던지고 나머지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서 그야말로 눈물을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해와 달을 대신할 수 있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그 빛나는 나라에 우리를 들이시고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의 미혹을 하는 자들은 아예 상대할 것도 없고 우리는 우리의 갈 길, 우리의 거룩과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는 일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이렇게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믿음을 주셨사오니 이 믿음으로 세상의 어떤 어려움들도 두려워하지 말고 견디고 이기게 하시고 또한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